오바. 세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얘.
이번에 치실 홀은 사백구십칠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하, 참나. 중간에, 중간에 저기 옆으로 가라는 얘기네. 가지지.
옆으로 가래? 뽕샷!
됐어, 뽕샷. 작전 성공. 딱 거기.
그래, 다 갔어.
이백오십. 됐어, 됐어, 됐어. 뽕샷 좋다. 뽕샷은 좋다. 아, 네, 내리막이 아까 보니까요.
내리막이 엄마가 뻥마.
아, 칠십, 사십팔, 칠십 몇이었던가? 몇이었어요? 칠십팔?
윤은재강님 수행할
칠십팔.
백 미터 밑에야.
차례입니다.
오른쪽이 해저드 라인과 가까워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Good shot.
야, 캐리. 아유, 야, 야, 야. 야, 저 벙커가 있었어?
그래서 제가 뽕샷이 좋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씨.
오바. 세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백오십? 아직도 삼십 미터 남았어? 칠 번으로 치면 이백은 나가겠다.
벙커를 이백 미터?
네. 이백 미터 나가면 이제 벙커까지 가잖아.
백팔십 나가겠지. 백, 백팔십.
어? 호수 있네? 물 있는 거잖아요.
저기 이백오십 미터 지점에 이백 미터 넘어가면.
아, 아니. 이건 아니죠, 이건.
그건 아니지. 그건 너프지.
아, 저 뒤가 호수였구나. 오케이. 아, 나 진짜 이거 실패네.
들어왔네. 어, 이건. 어, 저 펑이.
윤은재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칠 번 치자.
팔십.
Nice out.
아, 팔십만 남겨야 되는데, 씨. 그렇지. 딱 팔십 남았어.
유능제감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내리막. 아, 어렵네.
Ready. Ready. 샷.
어, 똑바로, 똑바로인가?
오바. 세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이게 홀이 지나갈수록 순위가 바뀌는구나.
육십. 육십.
어, 좋아. 퍼팅 싸움. 아, 이거 오르막 아니야? 아, 이거 뭐야. 똑바로, 똑바로?
유능제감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어우씨, 부럽다. 똑바로. 머리 잡았다.
어, 이게, 이게, 이게 똑바로야? 어? 아, 세서.
그러네. 세니까 저기 하는구나.
퍼팅은 마무리까지 한 번에, 아시죠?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아.
Nice par.
아, 이거 완전 똑바로네, 이거. 아니구나.
오바. 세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야, 그 필드, 필드 퍼터 치는 것 같아.
아이씨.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그래도 다행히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행이야.